오늘은 한미약품 롤론티스 임상시험 다시 뜯어보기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미래의 임상시험 전문가를 꿈꾸는 이화여대 약대생들이 어, 국내 이- 어, 신약 개발 기술이 어디까지 왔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어, 제가 최근에 에, 주도적으로 참여했던 롤론티스 임상시험에 대한 인터뷰를 요청해 와서 제가 그 인터뷰에 응하였습니다. 어, 제가 참여했던 어, 이 임상시험에 대해서 간략히 소개하겠습니다. 이 롤론티스 임상시험은 이천십칠 년, 십팔 년도에 어, 시행되었던 임상시험이고요. 그 임상시험의 제목은 도세탁셀과 시클로포스파마이드를 투여한 초기 유방암 환자를 대상으로 항암 화학요법으로 유도된 호중구 감소증 치료에 있어서 어, 백혈구 어, 촉진제, 에, 음, 표준적인 백혈구 촉진제인 페그필그라스팀 대비 어, 한미약품에서 만든 에프라, 에플라페그라스팀의 무작위 배정 공개 활성 대조 임상시험입니다. 어, 여기서 이제 롤론티스라는 약제는 어, 한미약품에서 개발한 장기 지속형 백혈구 촉진제가 되겠습니다. 어, 일반적으로 항암 치료를 하는 동안 호중구수의 변화에 대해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항암 치료를 어, 일단 하게 되면은요, 이 호중구 수치가 쭉 해서 감소하게 됩니다. 어, 왜냐하면 항암 치료가 어, 이 암세포만 죽이는 게 아니고 백혈구, 어, 즉 호중구도 같이 억제를 하기 때문입니다. 보통은 어, 십 일에서 십사 일 지나게 되면 어, 호중구가 가장 많이 떨어지는, 영어로는 nadir라는, 어, 또는 우리말로는 이제 호중구 바닥 상태에 이르게 됩니다. 저 이때 어, 환자가 열이 날 수도 있고, 어, 운이 안 좋으면 감염에, 에, 어, 감염이 되기도 합니다. 아, 이 바닥 상태를 지나서 어, 호중구 수치는 서서히 오르기 시작해서 어, 정상 범위 안으로 어, 들어와서 다음 항암제를 하는데 문제가 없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어, 다음 항암제를 할 때까지도 이 호중구 수치가 정상 범위에 올라가지 못해서 어, 항암 치료 자체가 어, delay 되기도 합니다. 어, 하지만 어, 롤론티스나 뉴라스타와 같은 장기 지속형 백혈구 촉진제를 어, 항암제 다음 날 맞게 되면 이렇게 호중구 수치가 쭉 올라가서 이 피크까지 이른 다음에 서서히 어, 떨어지면서 어, 다음 항암 치료를 하는 어, 날짜가 어, 되어, 어, 되어도 이 호중구 수치가 정상 범위 아래로는 잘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항암 치료를 어, 제때제때 이제 스케줄에 맞춰서 어, 투약할 수 있게 됩니다. 어, 이, 이 임상시험은요, 이렇게 이제 이러한 효과를 위해서 어, 장기 지속형 백혈구 촉진제인 어, 표준약제 뉴라스타와 한미약품에서 개발한 이제 롤론티스를 비교하는 어, 삼 상 임상시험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어, 인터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뉴라스타와 롤론티스의 비열등 시험, 임상 시험을 주관하셨는데요.
음, 음,
그때 결과상에서는 에이엔씨 증, 에이엔씨 회복 기간, recovery peak for eflapegrastim이 살짝 더 높은 차이를 보였는데, 이런 차이가 실제로 임상 현장에서 환자들에게 투여됐을 때 시-, 의미, 의미 있는 차이를 보일 거라 예측하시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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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결론적으로는 이 임상시험은 이제 비열등성을 증명하는 임상시험이기 때문에 사실 이제 차이는 없습니다. 어, 차이는 없고요. 그 구체적으로 데이터를 보면 어, 뉴라스타의 그 이제 duration of severe neutropenia, 그러니까 primary endpoint가 영 점 삼육으로 나왔고, 그다음에 이 시험약의 어, duration of severe neutropenia는 영 점 이사입니다. 예, 그래서 뭐 약간의 수치적인 차이는 있지만 사실 이게 차이가 나는 건 아니고 비열등성 시험이기 때문에 원래 연구에서 증명하고자 했었던 바도 차이가 없다라는 걸 증명을 하고자 했었던 거고, 차이가 나지 않으면 이 약이 효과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약을 이제 뭐 미국의 에프디에이나 우리나라의 식약처, 뭐 영국, 뭐 일본, 어, 유럽 쪽의 어떤 그런 규제 당국의 허가를 받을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차이가 나지 않는 게 오히려 처음부터 이 연구를 어, 하- 하고 어, 이제 얻고자 하는 결과입니다.
감사합니다.
음,
그 저희가 임상 전문가로서 보시기에 이제 롤론티스가 만약에 시장에 배급이 된다면 그 시장에서의 경쟁력이 어느 정도 되실 거라고 보시는지, 네, 그래서
음, 음. 그 사실은 이제 롤론티스라는 약이 이게 아주 새로운 약은 아닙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그 롤론티스는 물론 새로 시장에 나오는 약인 거는 맞긴 맞아요. 근데 이 롤론티스와 같은 계열의 약제들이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새로운 기전을 가진 약은 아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사실은 그 신약을 개발함에 있어서 이게 강, 아주 강대국은 아니었어요. 신약 개발에 있어서 여전히 뭐 카피약, 복제약품 만들고 남들이 이제 해놓은 어떤 약을 그 저기 뭐죠? 그 특허 기간이 만료가 되면 그 약을 따라가서 만들고 하는 그런 이제 전략을 많이 썼었죠. 지금까지는 이제 이 이제 롤론티스도 사실은 이제 같은 기전의 약, 그 백혈구 수치를 이제 증가시키는 어떤 그런 기전, 이 뉴라스타와 같은 기전을 가진 약이지만 단지 이제 다른 점이 뭐냐 하면 그 약효가 오래 가도록 했다라는 그런 부분이 예, 기존의 약과는 다른 거고요. 뉴라스타는 어떤 다른 방법에 의해서 그 약효를 오래 가도록 체내에 남아있도록 하는 거고, 또 롤론티스는 한미에서 개발한 어떤 그 랩 디스커버리 플랫폼 기술에 의해서 이제 체내에서 약이 오래 머물면서 효과가 오래 가도록 했다라는 게 다른 거예요. 그런 부분이 사실은 다른 거지 이 약효에 있어서 어떤 기전이 다른 건 아닙니다, 사실은. 근데 그 말은 뭐냐 하면 그 사실은 환자들은 약을 투여를 할 때 크게 차이를 못 느껴요.
의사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냥 똑같은 효과를 내는 거다라고 하기 때문에 이 약에 대해서 사실은 굉장히 어, 신약이 나왔다라고 이제 그렇게 사실은 시장에서 반응을 하지는 않는 거고요. 어, 단지 뭔가 이제 좀 더 편한 약이 나왔고 국내 약이 나왔다라는 그런 이제 생각은 저도 분명히 있고, 어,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바는 이 약제의 에, 자체, 이 약제의 어떤 그 자체를 말씀을 드린다라기보다는 이 약제가 속해 있는 계열의 전체적인 의미를 말씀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렇다면 이 백혈구 촉진제, 어, 백혈구 촉진제, long-acting G-CSF라고 하는데 그거의 기능, 어떤 역할이 뭐냐라고 하면 이제 항암 치료를 환자분들이 좀 더 안전하게 받을 수 있도록 한다. 그 예전에는 항암 치료를 받으면, 어, 이제 열이 나거나 또는 감염이 돼서 응급실 찾아오시는 환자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어, 이, 이런 long-acting G-CSF가 어, 많이 사용되기 전에는 응급실로 많이 찾아왔다. 물론 그 중에 이제 어떤, 어, 심각한 후유증을 남기거나 아니면 생명의 위협을 받거나 심-, 심지어는 뭐 그것 때문에 돌아가시는 경우도 꽤 있었죠. 이거는 저희가 항암 치료를 하면서 그런 위험성이 있다라고 분명히 설명을 드리고 시작을 하는, 어, 문제인데, 어, 굉장히 그런 것 때문에 환자들도 이제 그 스트레스를 받고 의사들도, 치료하는 의사들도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았죠. 근데 이제 이 이제 뉴라스타 또는 이제 롤론티스가 나오면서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안전하게 환자들이 항암제를 투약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 의사들도 굉장히 마음이 놓이고, 어, 이제 환자들이 약을 투약을 잘 할 수 있으면 결과적으로는 이제 암 치료도 훨씬 더 잘 되겠죠. 어, 그래서 항암제는 아니지만 암 치료율을 높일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있겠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굉장히, 어, 이 약이 속해 있는 계열의 약제는 굉장히 의무, 의미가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네.